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은 유자차 좋아하세요? 저는 설탕에 절인 음식을 좋아하지 않지만 선물이 들어오면 다른 분에게 권해드릴 때도 너무 단 음식이 싫어서 음식을 고쳐서 드려요. 시중에 파는 유자차는 정말 설탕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덜 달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. 유자차가 일 킬로그램이라면 중간 크기 밀감을 일곱 개나 여덟 개가량 핸드블렌드에 갈아서 끓입니다. 다 만들어진 음식에 뭔가 첨가할 때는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번 끓여주는 것이 좋아요. 저는 유자차 마신 잔을 설거지할 때 유자 과육이 남아있어서 설거지가 참 번거로웠어요. 그래서 생각해낸 게 유자를 갈아요. 처음엔 모르고 믹서기에 갈았어요. 그래서 모터가 나가서 수리비가 많이 들었어요. 믹서기에 할 건 아니더라고요. 미리 끓여둔 밀감과 유자차 간 것을 골고루 섞이게 하기 위해서 핸드블렌더로 한 번 더 갈아줍니다. 유자차를 차로 냈을 때는 속에 있는 과육이 노래서 노란가 보다 하지 색깔은 그다지 없잖아요. 그런데 밀감을 넣으면 이렇게 노랗게 예뻐요. 그리고 과육이 없으니까 설거지할 때도 편하고 또 처음에 샀던 것처럼 달지 않으니까 훨씬 부담스럽지 않아요. 만약 유자차가 달아서 부담스러우신 분이거나 또 유자차가 우연히 생겨서 너무 달구나 하시는 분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쉽고도 좋은 방법 같아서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